양구군은 전국에서 5번째로 인구가 적은 지역으로 지역 소멸 위기에 직면해 있는데요. 이런 곳에서 위기 극복을 위해 은퇴자 공동체 마을을 운영하는 실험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노지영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강원도 양구의 은퇴자 공동체 마을입니다. 기다란 도리깨로 들깨를 텁니다.
빵빵 치세요, 빵빵!
난생 처음 키질도 해봅니다. 이렇게 모은 들깨를 기름짜는 기계에 넣고 돌리니 고소한 들기름이 만들어집니다.
자, 힘차게 돌리자.
뒷동산에 올라 밤도 주워봅니다. 뾰족뾰족한 가시 속에 숨어있는 밤알을 찾아내는 재미가 쏠쏠합니다.
밤 딴 지가 벌써 50년 전 기억인 것 같아요.
양구 은퇴자 마을은 도시 생활에 지친 은퇴자들이 농촌 체험을 할 수 있도록 만들어졌습니다. 현재 6가구 12명이 입주해 있습니다. 하나같이 농촌과는 거리가 먼 삶을 살았던 도시민들이 두 달 동안 이 마을에 살면서 농촌을 배워갑니다.
금융에 있다가 막상 퇴직할 때 되니까 그 시골 살아보기가 로망이지만 걱정도 있잖아요. 내가 거기 가서 잘 적응할 수 있을까 하는 그런 생각.
양구군의 인구는 겨우 2만 명 정도. 국방개혁으로 인한 군부대 일부 해체와 인구 감소로 지역 소멸 위기가 가속화되고 있습니다.
국방개혁 2.0으로 해가지고 이사단이 해체되었습니다. 그래서 그 여파로 해가지고 인구가 한 1,000여 명이 감소가 되는데.
은퇴자 마을은 이런 상황을 극복할 작은 돌파구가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근데 여기가 정말 좋더라고요. 그래서 당분간 전입신고 하려고 지금 서류까지 다 꾸며가지고 있습니다.
도시민들의 인생 제2막을 돕고 농촌은 부활의 기회를 잡기 위해 마련된 은퇴자 마을은 전국 19개 시군 27곳에 조성돼 있습니다. KBS 뉴스 노지영입니다.